2023년도 5월 1일, 5월 1일 오늘은 월요일. 파이어 파이어. 안녕하세요 성령님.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성령님, 알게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입술로 지은 죄, 몸으로 지은 죄가 있다면 <clears throat> 성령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종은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용서해 주시고 <clears throat> 죄를 지었다면 즉시 회개하게끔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아니, 파야를 하면 여기저기서 막 기도를 하고 난리야. 위리카 레키스카니 홀 레키스카니 홀 레키스카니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 리코 레키스카니 홀 레키스카니 위리카 레키스카니 콜 레키스카니 홀 레키스카니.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양무리 좀 보내주시옵소서. 오 주여, 수요일날 예배 좀 드리게 양무리 좀 보내주세요. 양무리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양무리를 좀 보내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양무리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파이야 양무리들은 <clears throat> 보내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바람천사들은 양무리를 수요일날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바람천사들은 양무리를 수요일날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파이야 파이어 파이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니 바람 천사들은 양무리를 주일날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Fire, fire, fire. 위리카 레키스카 니 홀 레키스카 니 아이켄네칼 레키스카 니 홀 레키스카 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치료의 기름 부음을 머릿속과 눈속과 귓속과 콧속과 입속과 폐속과 간, 이장, 콩팥, 심장, 어깨속, <clears throat> 팔속, 손가락속, 뼛속, 무릎 관절속, 발목속, 발가락 뼛속 부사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아이킨 니 홀 레키스카 니 홀 레키스카 니 홀 레키스카 니 위레카 레키스카 말과카 키티 홀 레키스카 니 홀 레키스카 니 나이킨니콜 레키스카 말과카 디 홀 레키스카 말과카 디 홀 레키스카 니 아이킨니칼 레키스카 말과카 키티 칼 레키스카 말과카 키티 콜 레키스카 말과카 니 위디칼 레키스카 말과카 키티 콜 레키스카. 아, 봄 되니까 날파리가 이렇게 많아. 아이고, 날파리 봐. 솔방울도 많고. 근데 솔방울에 약이 되나 봐. 약 솔방울. 솔방울 따는 사람도 있어. 솔방울 따는. 그전엔 진달래 꽃도 따더만. 진달래 꽃도 약이 되고 솔방울도 약이 된다고네. 약이. 위리카 레키스카니 아이켄니칼 레키스카 말고 예수를 명하는 사람 몸속으로 틈타 들어간 이 섭섭한 귀신들아, 성도들 몸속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이 성도들에게 섭섭한 귀신들이 들어가가지고 교회를 못나게 막어. 야, 이 섭섭한 귀신들아, 저 바닷가 끝에 무적으로 싹 들어가. 빨리 들어가. 니네들 다 필요 없어. 위리카 레키스카 말고카카니 예수를 명하느니 남편들 사업을 망하게 하는 이간질하는 귀신들, 참수하는 귀신들, 욕하는 귀신들은 사람 몸속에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는 자녀들에게 공부를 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잡생각을 주는 이 더러운 귀신들아, 예수를 명한다. 내가 다 떠나갈지어다. 자녀들에게 지혜가 임할지어다. 총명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공부는 잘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자녀들을 술 먹게 하고 담배 피게 하는 이 더러운 귀신들아, 빨리 다 떠나가. 거기 있지 말고 다 저 바닷가 불못에 싹 들어갈지어다. 자녀들은 술을 먹지 말지어다. 담배도 피지 말지어다. 건강할지어다. 다 예수를 믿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젊은 사람 좀 보내주세요. 젊은 사람들이 와야 주를 위해서 충성 봉사할 거 아니에요. 젊은 사람 좀 보내주세요. 젊은 사람들 보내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세요. 젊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내주세요. <clears throat> 세댁들도 좀 많이 보내주세요. 젊은 사람이 와서 젊었을 때 주를 위해서 충성 봉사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자녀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이서 주일날도 양무리 젊은 사람들 많이 보내주시고 수요일날도 많이 보내주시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 집회하는 좀 익은 사람 좀 보내주세요. 성령에 대해서 아는 사람 좀 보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도 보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는 사람 몸속 틈타 들어간 이 질병 귀신아, 이 시간에 다 떠나가. 예수 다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갈지어다. 저기 멀리 멀리 떠나가서 바닷가 끝에 불못에 싹 들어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명하는 사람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가서 사람들을 기분 나쁘게 하는 욕한 귀신아, 빨리 다 떠나가. 사람 몸속에 다 떠나가. 니네들 다 떠나가. 니네들 다 필요 없으니까 다 떠나가서 저 바닷가 무저갱으로 싹 들어가. 미리카 레키스카 니 호 레키스카 니 호 레키스카 니. 아버지, 양무리 좀 보내주세요. 주여, 양무리 좀 많이 좀 보내주세요. 주여, 양무리 좀 보내주세요. 맨날 기도가 하나 양무리 보내, 양무리 양이 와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양무리 좀 보내주세요. 젊은 양무리 좀 보내주세요. 벌써 성령이 젊은 양무들이 올 수 있도록 벌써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찬양을 잘하신 사람도 많이 보내주시고 충성 봉사할 수 있는 사람도 보내주시고 또 중보기도 할 사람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I can ni ho like scan ni ho like scan ni I can ni ho like scan ni ho like scan ni ho like scan ni 위리카 like scan ni ho like scan ni ho like scan ni.
아이캔네칼 월레키스 카마르과 카카 디 홀레키스 카카 니 홀레키스 카마르과 카카 니 위리카 레키스 카마르과 카카 디 홀레키스 카마르과 카카 디 위리카 레키스 카마르과 카카 디 홀레키스 카마르과 카카 디 위리카 레키스 카마르과 카카 디 홀레키스 카니 위리카 레키스 카나. 날파리가 되게 많네. 이 바람 불어. 야, 날파리야, 저쪽으로 가. 여기 있지 말고. 위리카 레키스 카마르과 카카 디 홀레키스 카니 위리카 레키스 카마르과 카카 디 홀레키스 카니 아이캔니코 레키스 카마르과 카카니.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성령의 능력 집회를 화요일날도 할까요? 화요일날 사람 보내주면 하고요. 야킨니코 레키스카니 약물이 보내주면 할게요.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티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키카니 호 레키스카니 아이캔니칼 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하나님 금기름 좀 부어주세요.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각 처소와 기도처와 교회와 골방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금기름 좀 부어주세요. 금기름 좀 왕창왕창 부어주시고 재정에 금기름을 부으소서. 재정에 금기름을 부으소서. 예수 명하니 직장이 없는 사람들은 직장이 될지어다. 취직이 될지어다. 직장이 없는 사람 취직이 될지어다. 또 시집 못 간 노처녀들은 시집을 갈지어다. 장가 못 간 노총각들도 장가를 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느니 시집 장가는 다들 잘 갈지어다. 시집가서 아들 딸은 많이 낳을지어다. 요즘 이제 아들 딸을 많이 낳아야 돼. 시집간 사람들은 아들 딸을 많이 낳을지어다. 위리카 레키스카 니호 레키스카 카 니호 레키스카니 예수를 명하느니 직분 때문에 <clears throat> 시험 든 사람들은 시험에서 깨어날지어다. 교회로 다 올지어다. 예수를 명하니 입속에 붙어있는 원망 불평의 귀신들 다 나갈지어다. 저 밖에 불못에 싹 들어갈지어다. 위리카 레키스카니 교회 질서를 무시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다 무저갱으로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명하니 절제하지 못한 더러운 귀신들도 다 무저갱에 다 들어갈지어다. 조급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들도 다 무저갱에 들어갈지어다. 혈기를 왕성하게 혈기내는 더러운 귀신들도 다 무저갱에 다 들어갈지어다. 믿는 사람이 욕하면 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 욕하면 그 속에 욕하는 귀신들이 바글바글 하니까 매일같이 1년 동안에 욕을 한 번도 안 했으면 욕하는 귀신이 없는데 1년 동안에 한 번이라 욕을 했으면 욕하는 귀신이 어딘가 숨어 있으니까 야, 욕하는 귀신아 내게서 떠나가 해야 돼. 그래야 떠나가. 그러지 않으면 계속 집을 지어가지고 새끼를 만들어내니까. 예수를 명하는 시어머니를 미워하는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에 남편을 미워하는 귀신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에 명하는 자녀들을 미워하는 귀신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에 친척들도 미워하는 귀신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에 아내들을 미워하는 더러운 귀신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에 모든 가정이 화목이 이루어질지어다. 예수 이름에 모든 가정이 평안할지어다. 예수 명하노니 사람 몸속으로 틈타 들어간 인색한 귀신아 빨리 떠나갈지어다. 왜 축복을 받지 못하게 인색하게 만드냐. 인색한 귀신아 육신의 몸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노니 신명기 28장 8절에 축복이 임할지어다. 신명기 28장 12절에 축복이 임할지어다. <clears throat> 잠언 10장 22절에 축복이 임할지어다. 욥기서 8장 5절부터 7절에 축복이 왕창 임할지어다. 요한 3서 1장 2절에 축복이 왕창 임할지어다. 잠언 8장 17절 21절에 축복이 왕창 임할지어다. 역대상 4장 10절에 축복이 임할지어다. 창세기 26장 12절 13절에 축복이 왕창 임할지어다. 예수 이름의 건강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니 기도의 영이 임할지어다. 질병의 시간에 다 떠나갈지어다. 야고보서 5장 15절에 <clears throat> 질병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clears throat> 베드로서 1장 9절에 영혼 구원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축복이 임할지어다. 하늘에서 상급이 왕창 받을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다니엘서 12장 3절에 별과 같이 빛날지어다. 주를 위해서 충성 봉사하는 자에게 별과 같이 왕창 빛날지어다. 나는 그 성도들에게 이것만 가르치면 돼. 천국 가서 별과 같이 빛나는 영광을 받게끔 하고, 그리고 천국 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만 받게 하면 돼. 요한계시록 22장 12절, 13절에 보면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충성 봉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신다고 해서 중보 기도자들도 하나님께 상급 주시고, 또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안수하는 자 축복 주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교회 건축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상급 주시고, 전도하는 사람들도 면류관과 상급을 주시고, 별과 같이 빛날 거야. 별과 같이 빛날 거야. 그리고 교회에서 성가대로 봉사하고, 그리고 교회에서 뭐 여러 가지 봉사하는 사람도 천국 가서 별과 같이 분명히 하나님께 빛나게 할 거예요. 그 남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사람도 별과 같이 빛나고 상급을 주실 거예요. 또 구제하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천국에 상급을 주실 거예요. 또 부모를 잘 섬기는 사람도 이 땅에서 복을 받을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는 자녀들은 부모에게 효도할지어다. 효도하는 자녀들은 땅에서 잘 되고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을 준다고 몇 장이지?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 명하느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은 사람은 마음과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지어다. 오 주여, 카니 홀레키스카카 디 홀레키스카 디 홀레키스카 말고 카카니 위리카 레키스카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느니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을지어다. 천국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천국은 다 같이 가야 돼. 예수 그리스도 명하는 교회에 침투한 이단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위리카 레키스카니 예수 그리스도 명하느니 하나 되지 못하게 방해하는 혼미하는 귀신들, 이간질 귀신들, 참소하는 귀신들, 또 안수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귀신들은 바닷가 끝에 불못에 싹 들어갈지어다. 위리카 레키스카니 위리카 레키스카 말고카카 디호 레키스카니 위리카 레키스카 말고카카 키 디호 레키스카니 위리카 레키스카니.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시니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기선 크게 하면 안 돼. 기도를 조용조용하게 해야 돼. 그런데 이거 녹음기를 크게 틀면은 크게 들릴 거예요. 안 들린 사람은 이어폰으로 들으셔. 이어폰 들으면서 아 좋아요 터치 한번 하고 구독 한번 하고, 그리고 같이 기도하면 이 시간에 기도한 게 다 임할 거예요. 따라서 기도하는 사람만 임하고 기도 안 하는 사람은 나는 모르겠어. 자신이 그걸 잘 아니까.
주여 성령이셔 역사없어. 이제 집에 가야지. 집에 가면 이제 몇 시냐? 7시다. 오늘 월요일 날은 이제 기도 좀 하고. 근데 목요일 날 좀 사람들 한 350명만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월요일 날 목사님들 좀 많이 오셨으면 좋고. 또 토요일 날도 집회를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기도는 하나 빌리게끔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건물 하나 지어야 되는데 건물교회 하나 줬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건물교회 없긴 어디야 되는데. 야, 까치야, 까치가 왔네. 야, 까치가 내가 보고 싶나 봐요. 까치들이 이게 많이 오네. 할렐루야. 야, 파이 한번 나가자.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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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파이어 한번 해봐. 집에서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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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방에 파이어 하면은 그 마귀 사탄들 다 도망가. 그리고 예수 피하면 마귀 사탄들 다 도망가. 그것도 못하면은 이상하지.